실기 시험과 구술 시험을 이제 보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시험 변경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험 제도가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명칭은 그 생활체육 지도자라는 명칭을 사용을 했었던 건데, 지금은 생활스포츠 지도사라고 명칭이 변경이 되었어요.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생활체육 지도자라고 이제 알고 계신데, 정식 변경된 명칭으로는 생활스포츠 지도사입니다. 시험 순서가 변경되었죠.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예전에는 실기 구술 시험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연수를 받았어요. 합격자에 한해서 연수를 받고, 연수가 끝난 다음에 필기 시험을 보는 그런 방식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변경되어서 필기 시험을 먼저 준비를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필기 시험에서 합격을 하면 비로소 실기 구술에 대한 시험을 보실 수가 있죠. 그 후에 연수를 듣고 이수를 하시는 거예요. 연수를 듣는 과정에 현장 실습이라는 부분이 또 있죠. 그래서 현장 실습도 어, 연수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장 실습이라고 이제 하는 부분은 연수원 측과 협의된 어떠한 장소에서 어떠한 교육을 듣는 또 다른 과정이에요. 만약에 이제 축구라든가 다른 농구라든가 골프라든가 다른 종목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이제 바디빌딩 같은 경우는 어느 체육관하고 이제 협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체육관에 가서 그 현장 실습을 직접 해보는 어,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진행되는 내용으로 봤을 때는 현장에서 바로 어떤 인턴십을 해보는 게 아니라 지엑스룸 같은 데 이렇게 이제 그 연수생들을 모아놓고 교육을 해주는 정도, 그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누구든지 원하는 종목의 실기구술 시험을 볼 수가 있었죠. 그리고 실기구술 시험에 붙기만 하면 연수를 받았었어요. 그리고 연수를 받을 때도 연수원에서 이제 주는 문제집 또는 판매하는 문제집이 있어요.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공부를 하신 다음에 필기 시험을 보셔서 그 합격을 하시면 됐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까지는 필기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죠.
연수를 먼저 해줬었고, 연수를 받는 그 기간 동안 연수 교재가 이제 지급이 돼요. 그러니까 연수 교재를 보고, 어, 수업을 또 듣고 문제집 판매하는 거를 구입해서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필기 시험을 봤으면 됐었기 때문에, 어, 그때는 조금 더 수월하게 시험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더 많은 합격자들이 있을 수가 있었던 그런 시기였었던 반면 이천십오 년부터는 알아서 필기시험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각자 개개인이 좋다는 교재를 사서, 어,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합격한 분들에 한해서 실기구술 시험을 볼 수가 있게끔 되는 그러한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 이천십오 년 이전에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지금보다 좀 더 쉽게 수월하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던 부분이 좀 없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그런 교육을 먼저 연수 같은 거를 해주고 뭐 필기시험을 보고 이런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다소 아무래도 좀 어렵죠.